최근 CBS 뉴스쇼에 한 이성근 선교사님이 출연을 했습니다. 이성근 선교사라고 하니까 잘 모르시겠지만 악동 뮤지션의 아버지입니다. 그 아버지를 인터뷰한 이유는 어떻게 그렇게 훌륭한 아이를 키웠는지 자녀 교육에 대한 그런 것들을 공유하고자 했다고 그렇게 합니다. 출판사 일을 하다가 선교사로 부름을 받고 몽골에 헌신해서 나가게 됐는데 울란바토르라는 곳에 갔습니다. 보통 선교사들의 자녀들은 MK, 그러니까 선교사들 자녀들을 위한 학교가 있어서 그 학교에 보내게 되는데 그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금전적인 어려움으로 한 달 다니다가 아이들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해서 포기하고 홈스쿨을 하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학교처럼 엄격하게 규율을 정해가지고 아침부터 이제 부모님들이 선생님이 돼서 학교처럼 진행을 했더니 아이들이 <laughs> 학교 다시 보내달라고 그랬답니다. 그래가지고 왜 그런가 봤더니 너무 엄격하게 했기 때문에 그러다는 걸 알고 방법을 바꿔가지고 1년 동안 아무것도 내가 바라지 않고 너희들이 딱 계획 세운 대로 스스로 알아서 너희들이 해라. 그러니까 부모가 생각할 때는 헛짓, 쓸데없는 짓 이런 것들을 계획을 세워서 마음껏 할 수 있도록 그런 일도 쓸데없는 일이라도 계획 세워서 해라. 그랬더니 한두 달 동안은 자기들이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하더니만 한두 달 지나니까는 그것도 지겨워가지고 계획이 바뀌더랍니다. 이제 진짜 자기가 관심 있는 거, 진짜 하고 싶은 것을 찾아서 하게 됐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빠가 가지고 있던 기타 갖고 놀고 또 기부받아서 가지고 있는 낡은 피아노 갖고 놀고 이러다 보니까 음악적인 그런 재능들을 발휘할 수 있게 됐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특히 이 음악적인 재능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된 것은 이제 한인교회, 선교사들 자녀들이 이제 한인교회 다니게 됐는데 거기에 갔다 오더니만 고3 그 형이 거기에서 아주 그 아이팟이라는 노래를 자기가 작사 작곡했다고 와가지고 찬혁이 수연이 같이 기타도 치고 반주도 하면서 노래를 이렇게 부르는 게 너무 신기하고 흥미롭고 재밌어가지고 돌아오자마자 아버지한테 정말 너무 멋지다고 그래가지고 동생 수연이하고 방에 들어가가지고 한 30분 정도 자기들도 작사 작곡을 하겠다고 해갖고 작사 작곡을 해서 나온 것이 갤럭시라는 노래인데 아버지가 들어봐도 그럴싸하니 좋은 노래였대요. 그래가지고 이야, 생각보다 훨씬 좋은데 너무 잘했다 라고 칭찬을 했더니 신이 나가지고 다시 들어가가지고 5분 만에 써가지고 나온 곡이 똑딱똑딱이라는 곡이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아이들을 지도하는 게 잘하는 걸까요? 학교 보내면 우리는 학교에서 딱 정해진 틀에 의해서 공부 잘하리라고 예상을 하지만 뭐 딴짓하고 수업에 열심히 하지 않는다면 그것도 다 헛짓인 것 같고, 학원을 돈 많이 들여서 보내놔도 거기서 열심히 공부를 하면 그 값을 하겠지만 또 딴짓이나 하고 집중하지 못하면 돈만 갖다 낭비하는 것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서 잘 해준다면 아이들이 또 그런 걸 받아가지고 나름대로 열심히 잘 살 수도 있겠습니다. 어떻게 교육을 시키는 게 훌륭한 교육이고 어떻게 또 교육을 받는 것이 훌륭한 교육을 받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꼭 부모가 이렇게 해준다고 해서 잘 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이 찬혁이, 수연이, 이 악동 뮤지션이라고나 아이들이 부모가 자유를 줬을 때 그 자유를 스스로 책임 있게 잘 썼기 때문에, 책임 있게 그 시간들을 보냈기 때문에 그런 나름대로 재능을 끌어낼 수 있었고 그 재능을 발휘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최고의 교사는 학생들이 스스로 책임을 지도록 이끌어주는 교사다. 말은 참 좋아요. 우리 아이들이 듣고 아, 우리에게도 자유를 주십시오, 내 마음대로 하게 해주십시오 할까 봐 좀 겁이 나기는 합니다. 꼭 그런 말은 아니니까. 그렇게 주어진 자기의 시간들을 스스로가 책임감 있게 시간을 쓸 줄 알고 또 스스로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가만히 보면 학교의 과제, 학원의 과제가 짓눌려서 진짜 자기 하고 싶은 거라든지 자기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재능들을 끌어낼 기회조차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교사도 그렇고 부모도 그렇고 이런 분들이 사실은 아이들의 스스로 책임지게 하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기회를 주지를 못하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어떤 것에 자꾸 규율이나 틀에 가둬놔야 불안하지 않고 안심이 된다라는 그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뭔가에 그냥 자기 생각하고는 자기 속에서 우러나온 거하고는 관련 없이 그냥 해야 된다니까, 해라고 하니까 그것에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생 스스로가 자기를 책임지는 인격을 배우지를 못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걸 느끼게 하는 그런 인터뷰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부모도 교사도 어떤 의미에서 교회 안에 지도자인 목회자도 성도들이나 또 아이들이나 학생들이 스스로가 자기 책임지고 자기를 개발하고 또 공부하고 자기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책임감, 그런 것들을 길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믿고 맡겨둬야 되는 거예요. 한 두 달 동안은 정말 눈에 꼴불견인 일들을 하고 지내더라도 네가 계획한 거고 네가 하고 싶은 거고 네가 하기로 마음먹은 것이었다면 지켜봐줘야 되는 겁니다. 그것마저도 지겨워져서 이제 진짜 책을 보기 시작하고 자기가 보고 싶은 진짜 자기 재능을 알고 자기가 좋아하는 걸 알면서 발휘하기 시작할 때 그게 인생을 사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골로새 교회의 사도 바울이 사실 골로새 교회를 개척하지를 않았어요. 자기 제자 에바브라가 가서 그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제자를 통해서 교회가 세워져서 성도들이 생겼다라는 걸 알고 그곳에 편지를 쓴 겁니다. 편지로 나 너희들을 대면해서 본 적은 없지만 너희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있다. 나도 복음을 듣고 복음에 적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는 것처럼 너희들도 복음을 들었으니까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애를 써라. 나를 본받아서 너희들도 그렇게 살아라. 라고 하고 이 서신의 말미에 그는 너희들도 복음을 위해서 기도의 동역자로 동참해라. 이런 권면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 권면이 이제 골로새 교회가 세워진 지가 얼마 안 됐고 골로새 성도들은 초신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너희들이 자발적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에 동참해라. 너희들이 좀 자발적으로 스스로가 책임감 있게 성도로서 복음 전파를 위해서 서로 도와라 라는 권면을 했다라는 점을 가지고서 스스로 책임을 다하는 성도라는 그런 제목으로 다음과 같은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첫째, 정말 스스로 책임을 다하는 성도는 기도에 다 책임을 다하는 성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도의 책임을 자발적으로 스스로가 좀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도 안 해봤어요. 뭐 그냥 내 멋대로도 살아봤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것도 아닌가 보다. 여러분이 예수 믿고 정말 성령 받고 은혜를 받고 보니까 야, 기도 없이 어떻게 사람이 살 수 있느냐. 기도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영적인 사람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다. 그러면 어떻게 기도하냐? 하루 30분 정도 기도할까? 1시간? 아니야, 많으면 3시간? 아닙니다. 24시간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의 책임을 다하는 성도의 기도 생활은 영적 기도인데 이 영적 기도를 우리는 호흡이라고 얘기해요. 아니, 30분만 숨 쉬고 나머지는 안 쉴 겁니까? 3시간만 숨 쉬고 나머지는 안 쉴 거예요? 아니죠. 그 말은 영적 기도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이 늘 하나님 앞에 올려지고 또 하나님의 생각이 영 안에서 내게 전달되어져서 내 생각 속에 하나님의 생각이 들어오고 이런 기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우리는 바로 하나님을 떠올리고 기도로 생각나면 기도하는 겁니다. 내가 생각나면 기도하는 거예요. 뭐든지 떠오르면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로 시작을 하고 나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에 부정적인 일들도 생기고 또 부정적인 감정도 생깁니다. 그것마저도 기도로 바꾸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분이 나쁘면 나쁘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나아가게 되다 보면 우리 생각 속에서 뭐 사람들이 있는 데서 어디서 뭐 기도할 수는 없으니까 24시간을 기도하려면 마음속으로 영으로 기도를 계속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아뢰다 보면 그 생각이 하나님 말씀이 적셔지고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고 하나님의 생각이 내 마음속에 이렇게 찾아와지고 이러면서 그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감정이 감사로 바뀌는 거예요. 그게 기도의 능력인 거죠. 바꿔나가세요, 자꾸. 염려가 생기면 기도로 바꾸고 또 뭔가를 해야 될 것이 생각나면 그것도 기도로 바꿔서 기도하시고 그냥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의식이 있는 한 항상 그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면서 영 안에서 생각으로 마음속으로 계속 기도를 해야 되겠어요. 그래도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을 정해놓고 와서 30분씩 기도하고 가는 겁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집중해서 기도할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기도 생활은 우리 성도가 스스로 책임을 다하는 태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초신자라 할지라도 아니 오래된 신자라 할지라도 모두가 다 24시간 깨어서 기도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깨어있다라는 건 24시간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생각 속에서 하나님과 계속 소통한다는 뜻이고, 그걸 감사로 나아간다라는 것은 온갖 우리의 모든 주어지는 일들, 그 모든 것들을 기도 속에서 결국은 감사로 바꿔낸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도하며 사십시오. 예수님께서도 항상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그런 비유로 말씀해 주셨어요. 억울한 일을 당한 과부가 매일 그 악한 재판장을 찾아갔다. 결국은 그 재판장이 뭐 그 여인이 무슨 지체가 돋고 나한테 돈을 갖다 바쳐서가 아니라 귀찮아서라도 들어줬다. 하나님은 그 악한 재판장보다 훨씬 더 사랑이 많으시고 공의로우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기도를 안 들어줄 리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의 모든 일들을 생각 속에서 기도로 다 바꿔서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로 생각을 하나님께 아뢰는 훈련을 함으로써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가 있어요. 자꾸 부정적이고 안 된다, 힘들다, 좌절하고 낙심하고 어둡고 침침한 이런 마음들을 기도로 바꾸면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말씀에 적셔지고 하나님 임재가 임하고 하나님의 생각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게 할 수 있다로 바뀌게 되고 또 잘 될 것이다라는 확신으로 바뀌게 되고 그것이 감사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로 정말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어두운 인생, 또 어떤 면은 낙심되는 인생, 우울한 인생, 막 안 되는 인생을 기도로 다 바꿔서 잘 되는 인생으로, 정말 행복한 인생으로, 기쁨이 넘치는 인생으로, 모든 것이 감사하는 인생으로 싹 다 바꿔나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잠자고 있는 제자들을 보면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해라. 깨어서 기도해라. 그러니까 우리에게 닥쳐오는 모든 것들이 때로는 시험거리가 됩니다. 그렇지만 그걸 기도로 바꾸면 그게 긍정으로 바뀌게 되고 그것이 할 수 있다라고 바뀌게 되고 그것이 감사로 바뀌게 되니까 이거 얼마나 놀라운 능력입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예수를 믿는다라고 고백하신다면 이제부터는 24시간 나는 기도한다. 잠자리에 들었는데 잠이 안 온다. 계속 마음속으로 입을 딸싹 딸싹딸싹 하면서 기도하십시오. 자기도 모르게 잠들게 되고 그러다 보면 꿈속에서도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24시간 기도하는 것이죠. 눈 뜨자마자 의식이 들자마자 바로 기도부터 하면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 생활을 실천함으로써 여러분 인생에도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고 잘 되는 역사가 있고 병이 낫는 역사가 있고 형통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스스로 책임을 다하는 성도라는 것은 복음 전파의 책임을 함께하는 성도를 말합니다. 3절 말씀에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골로새 교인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초신자들입니다. 그들에게까지 이런 부탁까지 해야 되나 할 정도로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스스로 책임을 다하는 성도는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고, 그리고 항상 복음 전파를 염두에 두고 어떻게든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한마음으로 협조하고 협력하는 성도가 스스로 책임을 다하는 성도예요. 뭐 어떤 이단 단체들처럼 막 획일화시키고 막 어떤 막 영적 폭력 같은 것 비슷한 것이 미화돼가지고 사람들을 꼼짝도 못하게 만들어가지고 막 기도하게 만들고 막 전도 안 하면 안 되게 만들고 그렇게 해서 하는 획일적인 그런 기도나 전도가 아니라 정말 내가 은혜 받고 구원받았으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바꿔보니까 자발적으로 우러나오는 기도, 그리고 이 속에서부터 내가 받은 이 복음, 내가 구원받은 이 구원, 이게 얼마나 귀한지 소중한지를 알고 나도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든지 전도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에 가지고서 말 한마디라도 실천하고 나아가는 것이죠. 그런 열정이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어디서든지 부끄럽지 않게 여러 일상적인 대화도 나누지만 이런 신앙적인 대화도 나누면서 풍요로운 교회가 좋은 교회다, 예수 한번 믿어봐라, 교회 한번 와봐라, 이런 얘기들을 부끄럽지 않게 스스럼 없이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복음 전파에 기도의 후원자도 되실 뿐만 아니라 실제로 기도하면서 복음 전파를 삶 속에서 실천하는 스스로 책임을 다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됩니다. 예수님도 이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해서 전파돼야 된다. 그때야 끝이 올 것이다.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비전은 모든 사람에게 이 복음이 전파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는 그 사명을 같이 공유하고 그걸 위해서 기도하면서 기회만 된다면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사실 5절 말씀에 외인에 대하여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이 외인이라는 말은 불신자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지혜롭게 행해라. 그러면서 하는 말이 세월을 아끼라라고 번역을 합니다. 에베소에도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 이 세월이라는 단어는 기회라는 단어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끼라는 단어는 확보해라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이것을 조금만 바꿔가지고 제가 말하는 뜻으로 해석을 한다면 불신자들에게 지혜롭게 행해서 기회를 확보해라. 무슨 기회? 이 앞뒤 문맥을 본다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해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사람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 영혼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영혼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마음을 열고 다가가십시오. 그리고 친절하게 해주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십시오. 그럴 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확보됩니다. 그럴 때. 그러나 우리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성령의 충만함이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넘치지 못하게 되면 사실 기회를 많이 잃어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 말에 사람들이 들어주지를 않아요. 마음이 안 열려서. 기회를 확보하라는 것은 모든 성도들이 초신자가 됐든 오래된 신자가 되었든 항상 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해서 하나님의 영적인 능력이 있어서 이게 흘러나오는, 몸에 배어나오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사람을 대할 때 진실한 마음으로, 진실한 사랑으로 대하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이 열리게 되고 여러분들 안에서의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영적인 영향력을 받아서 마음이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그럴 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4장 1절 2절에는 하나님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웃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과 일반적인 삶을 공유합니다. 그러다가도 그들에게 문제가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거든 여러분 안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능력이 있잖아요. 기도해주고 그럼으로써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또 신앙적인 권면을 해주고 성경 말씀의 권면을 해주다 보면 그 영혼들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고 그 말씀이 역사에서 기적이 나타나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확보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불신자들을 대해서 지혜롭게 행하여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또 너희 말은 항상 은혜 가운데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여, 맛을 냄과 같이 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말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돼요. 거꾸로 얘기한다면 늘 듣기 좋은 말을 입 바른 소리 해라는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말에 그것이 배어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보면 틀립니다. 알 수가 있어요. 영적 분별력을 갖고 보면은 그 사람이 막 은혜가 있어서 이렇게 막 이렇게 표정에서부터 태도에서부터 말에서부터 이런 게 묻어 나오는지, 삶에 찌들려서 짓눌려서 끌려가듯 살아가면서 그렇게 그냥 어떤 입 바른 말만 나오는 것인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기도 생활을 통해서 이 마음속에 영적인 기쁨이 있어야 되고 감사가 있어야 되고 영적인 은혜가 있어야 되고 능력이 있어서 눈빛에서도 나타나고 얼굴빛에서도 나타나고 태도에서도 나타나고 말투에서도 나타나고 그 말의 내용 속에서도 그게 느껴질 수 있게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꼭 비유적으로 말한다면 소금이 음식 맛을 내는 것처럼 맛깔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은혜가 없으면 맛을 낼 수가 없어요. 우리 안에 기도를 통한 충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사랑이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서 이게 나를, 내 영혼을 이렇게 활성시켜가지고 내 안에서 이게 막 부흥이 일어나야 이런 게 말이나 태도나 판단이나 행동이나 이런 것에 다 함께 영향이 나타나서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 말 속에 은혜의 맛이 들어가요. 그 말 속에 하나님의 능력의 맛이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화가 일어나고 그러니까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초신자가 됐든 오래된 신자가 됐든 다 예수 믿고 믿음을 고백하고 성령을 받았다면 우리에게는 그런 맛이 나게 돼 있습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삶에 지쳐서 삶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영적인 삶을 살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은혜가 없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약화됐다면 이런 예배를 통해서 다시 여러분 안에 불을 붙이십시오.
은혜의 불을 붙이셔야 됩니다. 다른 거 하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 안에 그 은혜로 충만하게 하십시오. 영적인 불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뜨거워지고 우리 안에 기쁨이 있고 그런 영적인 능력이 나타나게 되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게 될 것이고, 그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권면하게 되고 신앙적인 면을 보여주다 보면 사람에게 영향이 미쳐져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향기가 나야 됩니다. 여러분 말 속에 행동 속에 정말 맛을 낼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 불신자들 속에서도 여러분들 없으면 모임이 활력이 없고 여러분 없으면 재미도 없고 그 사람은 꼭 와줘야 된다 라고 할 수 있는 가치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 맛을 내는 사람들이 되십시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있고 지혜가 있으면 하나님이 그걸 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책임을 다하는 성도들이 되면 좋겠어요. 악동 뮤지션이 자유를 줬더니 자기들이 정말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자기 재능을, 잠재 능력을 끌어내서 가치를 발휘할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예수 믿고 성령을 받아서 교리에 짓눌려 살지 말고 하나님의 성령을 받고 은혜를 받아서 교리를 통해서 창조적인 삶을 살아내십시오. 눌리고 갇혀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창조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나름대로의 재능을 발휘하고 또 여러분 나름대로의 가치를 뿜어내고 여러분 나름대로의 맛을 드러내고 나름대로의 아름다운 향기를 뿜어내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기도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스스로 책임을 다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